안녕하세요. 십이월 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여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알에이 토레이는 자가당착을 버리고 성령이라는 거룩하신 교사로부터 배워야만 진리를 제대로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칠 절로 오십삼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순종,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의 결과라고 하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세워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시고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였다고 삼십칠 절에 말합니다. 유대인들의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고 말한 스데반은 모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을 고소하던 자들이 주장한 모세와 율법에 대하여 가증한 말을 했다는 주장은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삼십구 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않고 그를 거절하며 그 마음이 애굽으로 향하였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세워 애굽에서 그들을 구출하게 하시고 시내산에서 생명의 말씀을 받아 그들에게 전해준 모세를 거역하였습니다. 사십 년 전 모세를 거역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 후에도 여전히 모세를 거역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광야에서 증거의 장막을 만들게 하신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겼습니다. 지존하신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성전에 안 계십니다. 스데반은 유대인들이 조상들처럼 성령을 거스리며 의인을 죽였다고 말합니다. 나그네 인생을 사는 성도는 천국 본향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말씀을 삶의 지침으로 삼고 따라야 합니다. 출애굽 후 광야 생활을 함께한 이스라엘 공동체는 모세가 전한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약속의 땅을 향해 믿음으로 행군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노예 시절을 그리워하며 애굽으로 마음이 향했을 뿐 아니라 우상을 만들어 죄까지 범했습니다.
그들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거처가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에게 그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합니다. 이미 모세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지만 그들은 마음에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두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신 말씀을 거역하고 스스로 자신들의 불안함을 달래기 위해 애굽에서 보았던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향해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모세를 배척한 결과는 그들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모세를 세우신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한 것입니다. 사십일 절에 중요한 세 가지 표현이 나옵니다. 송아지, 우상, 자기 손으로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결과물들이죠. 인간은 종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독립적이지 않습니다. 신의존적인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죄성으로 스스로 신을 만들어 섬기는 우상숭배의 어리석은 죄악을 범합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하나님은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제사하며 기뻐하는 백성이 하늘의 군대를 섬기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의 이러한 조치를 설명하기 위해 아모스 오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을 인용합니다. 하늘 군대라는 표현은 구약 성경에서 해, 달, 별과 같은 천체 행성을 가리킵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인들과 같이 이것들을 신적인 존재로 섬겼습니다. 스데반은 이스라엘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무엇을 했는가 묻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지 않고 몰록의 장막과 신레판의 별들을 받들었다고 사십삼 절에서 말합니다. 그 사십 년 기간 중에 우상을 숭배했고 하나님은 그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갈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 예언된 메시아 곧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만을 주님으로 모시고 섬겨야 합니다. 출애굽 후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죄악된 모습을 보였을까요? 주님을 섬기기보다 세상에서 즐기던 옛 생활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창조주 하나님은 사람이 만든 공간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스데반은 성전 자체를 우상화하는 유대인들의 잘못을 밝힙니다. 구약시대에 성막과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데 그곳이 거룩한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성전 자체를 신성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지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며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율법과 성령을 거스르고 하나님이 보내신 의인이요 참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습니다. 우리는 광대하신 하나님을 우리 생각으로 제한하지 말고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는 성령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과 성전에 대해 어떻게 오해했을까요? 우리가 예배당 밖에서는 하나님을 잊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성령을 거스르는 일은 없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과 백성이 다른 신들을 섬길 때에는 솔로몬의 웅장한 성전을 파괴하여 수치거리가 되게 할 것이라고 경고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성전의 영구성은 성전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순종과 신실함에 달려 있습니다. 즉 성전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순종의 필요성을 알려주는 역할을 할 뿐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들이 망하지 않도록 보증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우상화하여 하나님이 그 성전 가운데 있기 때문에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스데반은 성전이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한 장소일 뿐 하나님을 가둬놓고 자기 욕심대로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는 곳이 아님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가나안 땅 밖에서 아브라함과 모세에게 각각 자신을 나타내셨음을 증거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은 자신의 거처로 성전이 필요한 분이 아니셨습니다. 사십구 절과 오십 절에서 지적하듯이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만들어 자신의 보좌와 발등상으로 삼으셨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솔로몬의 성전을 자신의 유일한 거처로 삼으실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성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오해하고 있었으며 그러한 생각은 결과적으로 성전을 우상화하게 되었습니다. 스데반은 성전에 대한 우상화를 배격하기 위해 하나님께 성전이 필요하지 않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이 범했던 우를 범하지 않기 위해 힘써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바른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는 순종하는 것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 위해 주신 은혜 감사하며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우리의 마음이 성령께서 거처가 되시는 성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영원한 천국의 기업과 참 자유를 주신 주님의 은혜를 잊고 애굽처럼 화려한 세상이 더 좋다고 주님께 등 돌렸던 우리를 용서하소서. 예배당 안과 밖에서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고 모든 영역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일에 힘을 쏟게 하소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늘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신실함을 배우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